유월에는 매실이나 또 돌복숭 채취해서 활용하기 아주 좋은 계절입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돌복숭 효소를 담고 할 때 잎하고 같이 담으시나요? 아니면 열매만 따서 담으시나요? 열매와 잎을 함께 채취해서 담으시면 맛과 약효가 훨씬 더 좋아집니다. 잎은 잘게 썰어 주시고 설탕의 양은 전체 무게의 영 점 칠만 넣으십시오. 많이 넣으시면 발효가 안되고 설탕 시럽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팍팍 문질러 가지고 사흘 저녁 재워 두시면 설탕도 거의 다 녹고 액이 흥건하게 나오죠. 이것을 본 용기에 퍼 담으시고 시간 나는 대로 자주 뒤집어 주십시오. 뚜껑은 밀봉하시면 안 됩니다. 내 가족들에게 보약을 먹일 건지 독약을 먹일 건지 바로 그 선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.